2024년 그 6월은 우리 모두에게 그 12달 가운데 가장 큰 그 돈복을 안길 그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달입니다. 우리가 그 왜 6월에 그 특화된 또 집안의 그 돈복을 확장시킬 수 있는 또 집안의 그 재정적인 그 행운을 불러들일 그 방법을 이 6월에 더욱 그 강구해야 하는지 또 답이 나오는 거죠. 힘을 우리가 그 쏟아 부을 때 쏟아 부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때 그 생산성이 높아집니다. 그때 그 효율이 극대화될 것입니다. 풍수에서 그 물은 부를 상징을 합니다. 6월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부를 상징하는 그 물병 하나를 집안의 그 동쪽 구역 그 한 곳을 정하셔서요. 그곳에 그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배열이 집으로 또 돈복을 물처럼 또 이어지게 만듭니다. 동시에 그 돈복의 성장에 아주 그 기묘한 그 수혈작용을 이끌게 됩니다. 이런 집들 그 6월에 큰 그 돈복 안 터질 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. 풍수적인 그 어떤 전략 배치가 집의 그 분위기를 크게 그 개선시켜 줍니다. 집안의 그 돈복과 또 재정적인 그 상승 효과를 크게 그 몰고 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6월에요. 해가 지는 그 서쪽에 그 금장신구를 그 6월에 그 자주 놓아두게 되면 이때 그 집안으로 또 부를 크게 그 유치시키는 그런 그 풍수 기대 효과를 크게 그 몰고 옵니다. 이때는 그 황금 돈복의 그 잉태를 암시하는 그런 풍수 배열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또 이렇게 놓아둔 그 금장신구 옆에 여러분들께서 그 작은 그 손에 쏙 들어오는 그 손거울 하나 함께 배치하시면 이런 경우에도 또 거울이 주는 그 풍수 작용이 있죠. 그 공간의 그 공간감의 그 확장에 크게 그 기여를 합니다. 동시에 또 돈복의 증폭 효과를 또 크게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행운의 돈복 또 귀한 그 황금운이 두 배 커져서 또 우리에게 그 들어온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그 6월에 그 특화된 그 풍수 전략으로 여러분들의 그 집안으로 또 크게 그 돈복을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